저희 집 앞이 너무 흙밭인데 여기서도 설치가 가능할까요? 파고라 설치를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걱정하시는 부분이 바로 설치 공간 문제입니다. 특히 흙바닥이나 돌이 섞인 바닥이라면 과연 파고라를 설치할 수 있을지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고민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더불어 설치 후 우리 집이 얼마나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공간이 완성되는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고라입니다. 얼마 전 한 고객님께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설치하고 싶은 공간이 흙바닥인데 심지어 돌도 많이 섞여 있어서 설치가 가능할까요?
라고요. 이렇게 다양한 바닥 형태에서도 안정적이고 예쁘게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매립형 주춧돌입니다. 저희 아고라는 다양한 형태의 주춧돌을 보유하고 있어 설치 공간에 따라 맞춤형으로 제안해드릴 수 있습니다. 매립형 주춧돌은 흙바닥처럼 불안정한 곳에서도 튼튼하게 하중을 받쳐줄 수 있는 특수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고라 자체가 주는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외관 덕분에 설치 후 공간이 한층 더 멋스러워집니다. 햇살이 비치는 공간에서 자연과 어우러진 파고라는 감성 가득한 힐링 공간으로 변신하죠. 오늘은 실제로 흙바닥과 돌이 섞인 공간에 파고라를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설치 과정부터 완성된 모습까지 꼼꼼히 확인해보세요. 설치 후에도 튼튼하고 안정감 있는 모습과 함께 아름다운 비주얼로 고객님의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아고라 파고라와 함께라면 더욱 멋지고 우아한 공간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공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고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